그러면 다음 걸 한번 가볼게요.
네.
못 씻고 헤매 없이 팬사인회 가기 대 첫 콘서트 오프닝에서 바지 터지기.
자,
야.
자, 하나.
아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근데 바, 그 바지가 터지면은
아, 자, 아직 거기까지 상상하지 말고.
네.
진짜 N이에요.
진짜 N이다.
거기까지 갔어요.
네.
일단 골라보는 거예요. 옵션에 있다가. 자, 이게 나은 것 같다, 더. 하나, 둘, 셋.
A. 어.
어, 유일한 이 줄에 경배 씨만 A예요.
예.
못 씻고 헤매 없이 팬사인회 가는 거가 더 나아요?
그거 다 이해해주지 않을까요, 우리 클로저는? 아니구나.
냄새나. 어, 아닌 것 같아.
근데 그 투표 전에 얘기하려고 했던 옵션이 뭐예요?
아, 중간에 옷을 갈아입잖아요, 콘서트를 하다가.
네, 네, 그쵸.
근데 그 갈아입은 바지도 터져 있나요?
못 갈아입는 기준이죠. 근데 근데 바지는 하얀색이었어요.
근데 안에 색깔이 좀 눈에 띄는 색깔이에요.
아, 근데 그날 하필 옆 덤블링 하는 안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움직일 때마다 다 보는 거죠.
그리고 첫 오프닝이에요.
네.
다들 이렇게 핸드폰 들고 하는데
오프닝에 딱 등장했는데 터졌어. 빡! 네. 그리고 그 다음 무대가 돌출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. 그래도 왜요?
바꾸겠습니다. 예? 예? 예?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예. 네, 그럼 돌출해서 계속. 이거 쉽지 않아요. 예.
그러면 팬사인회는 괜찮아요? 냄새 나고 막 머리에 그냥 파리가 계속 앉아요, 막. 이게 딱 어 잠시만요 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사인하고 있는데 머리 이렇게 있고 들면 또 날아가요. 그래서 잠시만요. 아 다음 거 저 사인하고 있으면 머리 이 이렇게 앉은 다음에 아 네 하고 다시 또 날아가.
우리 팬분들은 이게 둘 중에 뭐가 더 나은 것 같아요?
어 다시 다시 다시. 자, A인 것 같다. 함성으로 들을게요. 하나, 둘, 셋.
와우!